어, 지난 삼월에 제가 여러 개 나무에다가 접을 붙였습니다. 가지접을 했습니다. 그 이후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 나무는 흰 꽃이 피는 매화입니다. 이 매화에다가 붉은 꽃이 피는 홍매화를 이렇게 가지접을 해서 붙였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가느다랗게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? 이게 원래 순호에서는 이렇게 큰 가지가 나오는데 홍매화 잎은 이렇게 좀 가느다랍니다. 또 늦게 나왔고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자라지만은 내년에는 이 이제 하얀 꽃이 피는 매화나무에 빨간 꽃이 이렇게 일부는 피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것은 성공했고요. 또 하나 여기에 붙여놨는데, 어? 여기는 지금 이 잎이 나오지 않습니다. 이게 끝이 말랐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실패했습니다. 그래서 잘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래서 두 개를 붙였는데 한 개가 성공했습니다. 그래서 오십 퍼센트 성공이 되겠습니다. 어, 이것은 감나무인데 이 단감나무입니다. 단감나무에다가 대봉 접을 붙였습니다. 지금 다른 가지들을 보면 이렇게 한 일 미터 정도씩 크게 이렇게 가지가 쭉쭉 뻗었는데 이것은 싹이 늦게 났습니다. 칠월 초에 났습니다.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사월 초에 나는데 칠월에 잎이 나기 시작해갖고 이렇게 지금 몇 개의 잎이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. 아마, 아, 접을 제대로 잘 못 붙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늦게 나왔지만 아무튼 이것은 성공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이제 내년에는 이 단감나무가 열리고 단감이 열리고 이 가지에서는 대봉이 열리는 이러한 것이 기대됩니다. 또, 또 하나 이게 접을 붙였는데 이게 흔들흔들합니다. 아마 이게 제대로 붙지 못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게, 에, 접이 붙지 못하고 실패했는데 이것은 잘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감나무도 두 개의 접을 붙여가지고 한 개가 성공했습니다. 오십 퍼센트 성공이 되겠습니다. 이 감나무는 이 땡감나무입니다. 그러니까, 에, 곶감을 만들기 위한 땡감나무인데 땡감나무에다가 단감 접을 붙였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물론 원래의 나무처럼 이런, 에, 가지처럼 이렇게 튼튼하고, 어, 굵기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단감이 잘 붙어가지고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
내년에는 이 땡감이 열리는 나무에 일부 이 가지에서는 단감이 열릴 것을 기대합니다. 또 한 가지, 여기에는 대봉 감 나무 가지를 이게 붙였는데 이게 싹이 나지 못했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 죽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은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해보니까 어, 최초에, 제 생애 최초에 이렇게 감나무 또, 어, 벚나무, 아, 벗이 아니라, 어, 무슨 나무였죠?
매실나무.
매실나무. <laughs> 어, 매실나무에다가 이제 접을 붙여봤는데, 예, 모두 성공했으면 좋겠지만은 모두 성공하지는 못하고 오십 퍼센트는 성공했습니다. 내년에는 다양한 나무에다가 다양한 그런 그 과일이 열릴 수 있도록 한번 머리를 짜가지고 오, 오늘의 이 오십 퍼센트 성공을 기반으로 해서 내년에는 한 칠십, 팔십 퍼센트 성공을 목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, 그래도 처음 해가지고 이 정도 했으면 괜찮지 않습니까?